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금동수산 배영화 대표입니다. 민챙이는 우리나라 남해와 서해의 갯벌에서 서식하는 연체동물로 고, 고동류에 속합니다. 주식회사 금동수산이 이러한 민챙이를 선도조직 육성사업으로 잘 활용해 가공식품 및 건강식품 등을 연구 개발하여 고품질의 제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금동수산 이사님 설명을 계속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금동수산 구명삼 이사입니다. 제품 안정성 및 생산 품질, 식품 안전규정, 수출 성장을 비롯해 몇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품 안정성 점검 및 수출 전문가 도움으로 추가 수출 지역 등을 확보하여 해외 시장 진출을 본격 준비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어촌계 관리 및 조직화 프로그램 등 단계적으로 구축할 예정이며 자율 제한 사업을 포함한 포괄적인 사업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금동수산은 작업 표준화 등급 시스템을 도입하여 공동품질, 품위관리 매뉴얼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생산 품질은 저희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엄격한 생산 공정 관리를 통해 민챙이의 신선도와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최대한 신선도 유지 위한 수출 포장 개선과 물류 효율성 확보를 통해 국제 기준에 부합하는 품질을 유지합니다. 식품 안전 규정을 철저히 준수하며 고객 신뢰를 최우선으로 삼고 있습니다. 금동수산은 목표 시장인 일본, 미국 등 수산물의 소비가 높은 시장을 타깃으로 진출하고자 합니다. 다양한 신제품을 통해 해외 바이어 발굴과 물류 효율성을 통해 유통망을 지속적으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수출 성장을 위해 조직 경쟁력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인력교육 등 관리 운영비 투자를 통해 내부 역량을 높이고 박람회, 식품 전시회 등 견학으로 최신 기술 및 트렌드를 반영합니다. 또한 알앤디 지원으로 고부가 가치 항목의 예산의 십 퍼센트 이상을 의무 배정하며 지속적인 성장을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식회사 금동수산 영상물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입이네요.
그리고 등 까면 다 내장이 없어요.
음, 네네.
해감시키면 다 먹을 수 있어요. 깍지 먹고 이건 다 먹을 수 있는 건강식품이에요. 고단백이고 콜라겐도 풍부한 생물이에요. 이게 콜라겐.
이 화장품에도 사용이 가능한가요?
예, 화장품도 팩이, 특히 팩이고 이 미백이 엄청 좋은 보습.
보습, 항염. 음,
앞으로는 식품도 건강식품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분말이나 파우더리 제품도 나오겠네요.
그렇게 하려고 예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어획량은 어느 정도 되세요, 이게? 한 해 어획량이
어획량은 서해바다 이 모든 걸 하면 한 이삼백 톤 이상 나올 거예요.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예.
주로, 주로 잡히는 데는 어디입니까?
주로는 고창에부터 신안, 신, 그 고창에서부터 부안, 이 대천, 태안, 서천, 대부도, 영종도, 강화, 볼음도까지도 다 예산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이게 어떻게 보면 다 모아서, 그죠? 어촌계에서 다 모아서 이렇게 중국에 이렇게 수출이 되나 보죠?
예, 지금 현재는 그러고 있습니다.
음.
뻘이 요거, 요거 뻘인데요. 안에는 등만 까지면 다 먹을 수 있는.
중국에서는 이게 좀 어떻게 고급 요리로 치나요?
예, 예. 중국에서는 고급 요리고 통조림도 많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대량으로도 유통이 되고 있나요?
예, 중국에는 대량을 유통하고 있습니다.
양식처럼? 음,
통조림을 해서 대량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봤습니다.